자, 우리 뭐 35번은 x는 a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우리 연속 조건 뭐 했었어? 연속일 조건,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 둘이 같아야 된다. 근데 얘는 지금 다 첫 번째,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지. 우리 극한값 존재할 조건은 뭐지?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야, 이거는 지금 좌극한을 얘기하는 거고, 그죠? 얘는 좌극한, 우극한인데 얘는 지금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좌극한과 우극한 값은 존재하는데 여기서는 그거를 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일단 4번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6번에서 뭐 불연속 하면은 그거 하면 되겠죠. 자, x가, 자, 이 녀석은 0에서니까 뭐 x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X가 0 플러스일 때, x가 0 마이너스였을 때, x는 0일 때, 이렇게 딱 세 개 해가지고 이 세 개가 전부 다 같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1번은 될 거야. 그쵸? 1번은 될 거고 2번도 됩니까? 안 됩니까? 2번도 되고요. 자, 3번은 아마 0 플, 자, 3번만 한번 해볼까요? 자, 3번만 한번 해보면 0 플러스가 되면 여기가 어떻게 되지? 절대값이 x분의 x가 돼가지고 약분 후 대입하면 그냥 1이 되고, 여기는 x분의 마이너스 x가 돼서 마이너스 1 되고, 그지? 0일 때는 여기 함수값이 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렇게 되는 거고, 자, 4번은 다 될 거고, 자, 5번도 마찬가지로 해보시면 될 거예요. 얘는 아마 극한값이 약분 후 대입하면 아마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서로 달라질 거야. 자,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7번 문제, 이제 선생님은 약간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푸는데, 자, 이 x는 마이너스 1을 기준선으로 잡아서, 자, 이쪽은 마이너스 1보다 큰 거 여기 잘못했네. 바보같이 했죠. 마이너스 1보다 큰 게 x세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2. 그 다음 이쪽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 자, 이러면 나는 그래프를 그린 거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에서 이게 뭐겠어? 함수값이 2다. 자, 그러면 우리 연속이 된다라는 얘기는 결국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니까 우리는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연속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딱 대입했어. 오른쪽에다가 대입했어. 그 값은 무슨 값? 마이너스 1에 대한 무슨 값?
우극한. 이 x는 마이너스 1을 왼쪽에다가 대입했어. 그건 무슨 값? 그래서 좌극한 값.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슝슝 집어넣어서 얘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더하기 a. 이게 좌극한인 거고, 여기다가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더하기 2. 자, 이 녀석이 무슨 값? 우극한 값이 되는 거니까, 자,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근데 그 값은 당연히 뭐가 돼야 돼? 그치, 2가 된다. 이러면 a도 구할 수 있고 b도 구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알아놔야 될 게 이제 이런 게 있을 거야. 이제 뭐 이렇게, 그때 선생님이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gx, 여기가 hx. 그래서 fx가 이렇게 둘로 만약에 쪼개졌다면 이 a를 여기다가 대입한 ga가 의미하는 건 뭐죠? 우극한 함수값. H에다가 a를 대입한 ha는 무슨 값? 좌극한 값. 자, 그 다음에 문제 유형에서 x가 뭐 예를 들어서 1이 아니다. 그리고 x는 1이다. 그래서 여기가 함수가 gx가 있고 여기는 뭐 4가 있어. 그래서 fx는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fx가 쪼개지는 형태가 이렇게 보통 두 가지 패턴으로 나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부등호로 나오는 거와 그다음에 뭐 약간 아니다와 x는 얼마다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연속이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속 조건은 누가 누구하고 같대?
GX랑
gx랑 4랑 같다라고 하면 안 돼요. Limit, 여기에다가 limit를 취하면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1로 갈 때 이 값은 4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gx는 4다 이러면 나중에 약간 좀 혼란이 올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limit를, 그러니까 여기에 극한을 붙이면 얘랑 같다. 그러면 연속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여기 살짝 limit 같은 거 좀 빼먹으면 나중에 좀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문제 풀이하는 거야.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입해서 대입을 그냥 바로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런 형태로 주어져 있었을 때는 여기 이 부분에 여기에 limit를 취하면 이게 된다. 이런 쪽으로 해놔야 나중에 문제 풀 때 헷갈리지 않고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38번은 아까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거지. 그래서 이 유형 얘가 0이 아니다, 0 유형. 자, 이런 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연속이 된다라는 얘기는 이 값에다가 limit를 취하면, 여기에 limit를 취하면 극한값인데 얘는 함수값이니까 서로 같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럼 얘는, 자, 선생님이 딱 얘를 딱 본과 동시에 뭐가 떠올라야 된다? 그렇지, 약분 후 대입. 분명히 x가 0이니까 이건 x로 약분이 되겠다. 그러면 얘는 x하고 얘는 유리화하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면 2x가 아니다. 맞지? 2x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루트 더하기 루트를 할 거였어. 그러면 얘가 1 더하기 x고 여기는 1 마이너스 x. 그래서 약분 후 대입 하면은 여기는 뭐 1, 1, 2분의 2 돼가지고 a는 1이 된다. 이렇게 바로 문제를 풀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항상 강조하지만 x가 a 유형과 x가 무한대로 갈 때 유형에서 기본적으로 내가 해야 될 거, 이건 차수 비교를 하는 건지 아니면 약분 후 대입할 때 하는 건지. 자, 선생님이 이게 약분 후 대입한다 유형으로 봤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좀 뒤에를 디테일하게 쓴 거야. 선생님은 얘가 만약에 차수 비교를 하는 거였으면 최고차항이 아닌 녀석은 그냥 대충 쓸 거였다고. 약간 그런 것도 감안해서 극한을 약간 좀 바라보면 문제가 아니라 조금 좀 빨리 풀 수 있는 게 눈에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39번을 보면, 자, 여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뭐 원래 약분 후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자, 얘가 원래 원칙으로 보자면 이거는 각각 분리를 하게 되면 limit x가 1로 가서 x-1, x-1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예를 들어서 limit x가 1로 갈 때 또 뭐 여기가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하고 limit fx, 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분리가 됐던 거야. 근데 얘가 이 값은 연속이니까 얘는 누구랑도 똑같아. 이 값은 그냥 f1 값하고도 똑같겠지. 함수 값하고도 똑같은 거야. 연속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냥 뭐 그런 거 신경 안 썼어도 이렇게 연속이다라고 돼 있으면 약분 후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까 f1은 4가 되는데, 이 f1 값을 쓸 수 있는 이유는 여기가 우리 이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기 때문에 뭐 쓸 수 있다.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자, <clears throat> 우리 40번을 보면 여기서 자, 기역 부분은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은 얼마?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이네. 얘는 0보다 크다. 맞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좀 헷갈려 할 텐데, 자, f-x야. 자, 여기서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갔었을 때, 그지? 그럼 자, 우리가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이 a를 엄청 작은 양수라고 생각을 할게. 그지? 엄청 작은 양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 1-a를 여기다 마이너스 x를 해볼까? 마이너스 1-a를 딱 하면 어때요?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게 아까 선생님이 이 a를 굉장히 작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1에 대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 넣어 봤더니 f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a는 그냥 거의 뭐 그냥 엄청 작은 거니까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엄청 작은 양수니까 이제 지워버리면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된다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을 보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을 봤더니 0보다 작다. 오케이, 너도 맞다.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불연속값인 값의 개수는 한 개다. 맞아요? 그러니까 절대값 x니까 뭐 절대값 x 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이걸 뒤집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이리로 올라가가지고 여기를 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 거니까 불연속인 구간이 어디가 있어? X는 마이너스 1에서 지금 불연속이지. 그래서 얘는 뭐 한 개다. 맞다. 얘도 맞다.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겠죠. 알겠지? 자, 우리 41번을 볼게요. 자, 41번에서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은 이렇게 합성함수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어려울 거거든. 근데 합성함수 하는 거는 선생님이 결국은 이 녀석은 기역은 뭐냐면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gx가 일단 어떻게 가는지를 알아야 되겠지. f 함수의 정의역은 gx야. 그래서 자, 선생님은 이걸 할 때 x가 1 마이너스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선생님은 gx도 어떻게 되는지를 볼 거야. 자, 그러면 gx는 지금 어떻게 돼요? 1에 대한 좌극한은 어떻게 되죠? 1에 가까워지는데 fx는 1 지금 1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이렇게 gx, y잖아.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 gx 값은 1보다 작은 값이야, 아니면 1보다 큰 값이야? 자, 이거 봐. 1에 가까워지는, 이 1에, 여기 있는 이 녀석이 1에 가까워지는데 아래쪽에서 올라오지. 아래쪽에서 올라온다는 얘기는 gx가 1보다는 작다는 얘기야, 크다는 얘기야? 그 작다는 얘기라고. 그래서 gx가 1보다 작은 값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바로 f 함수의 다시 정의역이 됐으니까, 정의역이 1-로 됐으니까 f 함수는 여기서 1에 대한 좌극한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1에 대한 좌극한을 물어봤으니까 1이지. 그래서 얘도 맞다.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함수 곱하기는 쉬워요. 곱하기는 불연속이다 물어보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선생님은 이런 문제가 딱 나오면 연속일 조건이 뭐지? 우극한, 좌극한, 그러니까 결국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을 구해가지고 서로 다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럼 선생님은 뭐 빨리 1 플러스와 x는 1 마이너스와 x는 1이라는 녀석을 적어놓고 문제를 풀 거야. 그럼 자, 여기서는 지금 fx 이렇게 됐으니까 fx, gx가 있었을 때, 자, fx 보고 gx 보면 돼요. 자, 1에 대한 우극한, fx의 1에 대한 우극한은 뭐죠? 마이너스 1이지. gx의 1에 대한 우극한은 뭐야? 1에 대한, 오, 여기 있네. 이거 지금 이거 이렇게 돼 있어. 1에 대한 우극한은 0 나왔어. 그래서 둘이 곱하면 전체적으로 0 나왔죠. 자, 마이너스 1. 즉, fx의 1에 대한 좌극한은, fx의 1에 대한 좌극한은 1이네. 그 다음에 gx의 1에 대한 우극한은 1이고, 그래서 둘이 곱하면 1. 그래서 얘는 이미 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뭐 할 필요도 없었고, 그냥 혹시 해보면 fx는 f1은 0 나오고요. g1은 1 나오니까 얘도 0. 이렇게 돼서 이미 여기에서 서로 달랐으니까 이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 맞죠. 그래서 얘도 맞다. 자, 이제 이런 거, 이 디귿이 이제 우리가 기역을 통해서 우리가 합성함수에 대한 극한 구하는 걸 했으니까 디귿에서는 이제 아예 연속 여부를 물어봤던 거지. 자, 기역에서는 1에 대한 좌극한만 물어본 거고, 디귿에서는 x에 대한 연속을 물어봤으니까 이거 디귿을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접근을 해줘야 되겠습니까? 디귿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x가 0 플러스, x가 0 마이너스, x는 0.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fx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거야. 그럼 자, 이 fx 0에 대한 우극한이야. 그럼 fx는 어떻게 되죠? 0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0에 가까워지는데, 이렇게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위쪽에서 내려오고 있지. 어쨌든 0보다는 지금 큰 값에서 가까워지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다시 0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g 함수의 정의역이야. 그게 0 플러스로 간다는 얘기니까 g 함수의 0에 대한 우극한을 보세요가 되는 거예요. 그럼 g 함수의 0에 대한 우극한은 그냥 여기서는 그냥 뭐 0, 0이겠지. 최종적인 거는 0보다 0 플러스인지 0 마이너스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맨 마지막 거는. 얘가 0 플러스 0 마이너스가 중요했던 거는 얘가 정의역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뿔마가 중요했던 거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값은 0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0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즉 fx는 어떻게 됩니까? 0에 대한 좌극한, 0에 대한 좌극한을 봤더니 1이지. 1에 가까워지는데 어때요? 그냥 는 1이지. 무슨 말 이해돼요? 이게 y에서 아래쪽에서 올라오면은 0, 그러니까 1보다 작은 거여서 1 마이너스가 되고, 위쪽에서 내려오면은 1보다 큰 거니까 1 플러스가 됐지만 1과 나란한 상태에서 오는 거니까 얘는 그냥 항상 는 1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g 함수의 정의역인데 는 1이 됐으니까 이게 바로 g의 함수값을 구하라는 얘기로 봐야 돼. 그래서 g 1값에 대한 함수값은 뭐예요? 딱 1 나오지. 그지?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함수값이니까 f0 값을 물어보면 f0은 는 0이니까 여기도 봐봐. 얘가 정의역인데 는 0이 나왔어. 그러면 g0에 대한 함수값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g0은 0이다. 그래서 얘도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얘는 연속이다. 그러면 얘는 틀린 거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아마 연속을 구할 때 뭐 합성함수든 뭐든 아마 이 방법대로 해놓으면 조금 생각보다는 많이 좀 쉬워질 거야. 그래서 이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라서 여기서 합성함수가 나오면 그 녀석에 대해서 얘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아니면 일정한 값이 나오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 마지막 함수의 함수값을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되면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고, 약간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푸시면 생각보다 좀 깔끔하게 문제를 풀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42번을 보면 여기서 우리 연속이 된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에 limit를 취하면 얘가 함수값이니까, 자, limit를 취하면 함수값하고 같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거야. 근데 아래가 제곱으로 돼 있어. 그러면 일단 대입하면 0분의 0꼴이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여기에서 이 생각을 해줘야 돼. 얘는 x-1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겠구나. x-1이 아니라 x-1의 제곱을 인수로 갖겠구나를 생각을 해야 돼. 왜냐면 얘가 만약에 x-1을 인수를 하나밖에 안 갖고 있다면 분모에서는 x-1을 한번 까고 여기다가 x-1이 하나 더해서 대입을 하면 다시 또 0분해가 되지. 그럼 0분의 여기는 0이 아니니까 이거는 이 상수가 나올 수가 없는 구조야. 그래서 여기에서 나는 x-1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겠구나. 즉 인수분해가 x-1이 x-1로 인수분해가 두 번 되겠구나. 자, 3차식의 인수분해는 기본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조립제법이지. 이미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이미 1로 두 번 나눌 수 1, 0, A, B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일단 0이어야 되고 한 번 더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얘도 0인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a는 얼마? A는 3이 나올 거고 a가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그러면 b는 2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형태로 해놓고 다음에 c는 그다음에 여기까지 해놨으면은 얼마나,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또 넣어가지고 또 인수분해하는 사람이 있어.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우리는 x-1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2였던 거야. 그래서 이게 x-1의 제곱이었던 거지. 약분 후 x에다 1 대입하면 일단 c는 3 나오겠죠. 그래서 대입하면 c는 3이다. 그래서 a, b 값하고 c 값하고 다 더하면 2가 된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뭘 인수로 갖는다 이러면, 그러니까 우리 이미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잖아. 3차식 인수분해, 조립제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x-1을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그럼 조립제법을 두 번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서 접근하는 게 좀 가장 간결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다. 이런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알겠죠?